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태극기로 뭉치고 헌법으로 싸우고 진실로 이기자는 구호를 내걸고 서울 도심에서 벌이고 있는 범국민투쟁 집회에서 공개 채택한 국민혁명공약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퇴진을 촉구하는 1박 2일 철야 장외 집회가 10월 25일 오후 7시부터 26일 새벽 5시 30분까지 서울 이승만 광장, 광화문 광장에서 열렸습니다. 문재인 하야 범국민투쟁본부와 기독교, 불교, 천주교, 시민단체, 우파 정당 등이 참여한 문재인 퇴진 철야 국민대회는 다음 날까지 이어졌습니다. 빗방울 날리고 바람 부는 쌀쌀한 초가을 날씨를 무릅쓰고 모여든 남녀노소 각계각층 사람들은 자유 대한민국을 무너뜨리고 있는 문재인 정권 타도를 외치며 아스팔트 위에서 밤을 지새웠습니다. 문재인 정권에 대한 국민의 분노는 세종로 공원부터 시작해서 이승만 광장과 그 일대 인도까지 가득 메우고 동화 면세점까지 끌어넘쳤습니다. 투쟁본부 대표를 맡고 있는 전광훈 목사는 더 이상 지체할 수 없다. 우리는 대한민국을 공산주의로 몰아가고 있는 김정은 하수인 문재인을 막아내야 한다. 문재인을 끌어내는 것뿐만 아니라 주사파를 척결해야 한다고 역설하자 군중들의 환호가 광화문 일대를 뒤흔들었습니다. 총리 후보에 올랐다가 언론노조의 공격으로 낙마했던 문창극 씨는 문재인은 가짜 평화를 주장하면서 북한과 비슷한 나라를 만들려고 획책하고 있다. 북한은 핵과 미사일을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북한과 평화를 이룰 수 있겠는가? 악환과는 절대 타협해서는 안 된다고 했습니다. 김문수 전 경기도지사는 조국 같은 기생충에게 대한민국을 뺏길 수 없다. 문재인이 있는 청와대 앞에서 23일 동안 노숙을 해온 많은 성도들과 전광훈 목사의 용기로 오늘의 이 자리가 있다. 우리는 분열하지 말아야 한다. 문재인 정권을 끝장내자고 했습니다. 신의 한수 신혜식 대표는 광화문에 나왔던 1천만 명의 힘이 조국 퇴진, 정경심 구속을 불러왔다. 다음은 조국 차례다. 그러나 조국이 끝이 아니다. 다음은 문재인 타도라고 외쳤습니다.
언론인 조갑제 씨는 모든 혁명은 사람들의 분노로 시작되고 용기로 확산되며 정권을 무너뜨린 뒤에 새로운 질서를 만든다. 집단적 분노가 정권에 대한 공포감을 누른다면서 2019년 10월 오늘 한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 혁명적 상황도 이와 비슷한 경로를 걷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조갑제 씨는 우리가 서 있는 이곳은 이승만 광장이며 10월 26일 오늘은 박정희 대통령 서거 40주년이 되는 날이다. 우리는 이승만 건국 대통령과 박정희 대통령의 정신을 이어서 대한민국 헌법의 기본 가치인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해 그리고 국민이 진정한 주인이 되는 민주공화국을 완성시키자는 국민혁명을 위해 이 자리에 모였다면서 10월 국민혁명 공약안을 제안했습니다. 이승만 광장을 꽉 메운 참가자들은 조갑제 씨의 제안을 박수와 환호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렇게 마련된 국민혁명 공약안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국민혁명 공약. 대한민국 국민은 오늘 주권자 자격으로 헌법 수호를 위한 구국 행동에 나서면서 우리의 뜻을 밝힌다. 문재인 정권은 북한 노동당의 핵무장을 도우면서 국민 보호를 위한 방어망 건설은 포기하고 핵우산을 제공하는 한미일 동맹을 훼손시켜가면서 주권자인 국민을 김정은에게 갖다 바쳐 종노릇을 시키려고 한다. 이에 우리는 헌법의 칼을 빼들고 한반도의 반역 세력을 일소함으로써 자유통일로 나아가는 길을 열기 위한 국민혁명 행동에 나선다. 1. 우리는 대한민국 헌법의 최고 가치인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를 수호하고 공산주의를 반대한다. 2. 우리는 북한 노동당 정권과 촛불혁명 세력을 자유의 적, 헌법의 적, 국민의 적으로 규정한다. 3. 우리는 문재인 정권의 헌법 유린 행위를 정권에 의한 반역으로 간주하고 헌법의 권능으로 단죄할 것을 다짐한다. 4. 우리는 국민이 헌법 유린 행위에 저항하고 헌법 수호에 나설 때 정권이 이를 탄압하는 것을 국헌문란의 내란죄로 규정한다. 5. 우리는 국군이 헌법 제5조의 국가안전보장과 국토방위의 신성한 의무를 다할 것을 요구하며 이를 방해하는 세력을 헌법의 적으로 규정한다.
6. 우리는 국민이 나라의 진정한 주인이 되는 국민혁명으로 우리의 생명, 재산, 자유를 지켜내고 자유통일을 이룩하여 세계 평화에 이바지함으로써 헌법 제1조의 명령인 한반도 전체의 민주공화국을 완성한다. 7. 태극기로 뭉치고 헌법으로 싸우고 진실로 이기자. 대한민국 만세, 국군 만세, 자유통일 만세. 이상은 10월 25일 이승만 광장에서 있었던 문재인 하야 범국민투쟁 집회에서 공개된 국민혁명공약의 내용이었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